아침에 드리는 성산 타미드 기도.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생명의 호흡으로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 눈을 들어 바라봅니다. 우리 주변에는 각기 다른 모습의 영혼들이 있습니다. 닫힌 마음도 있고 상처 입은 마음도 있고 이미 준비된 마음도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랑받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님, 세상은 여전히 목마른 영혼들로 가득합니다. 사람의 사랑과 성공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그 갈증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수로만 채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제 말을 통해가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메마른 영혼에게 생수의 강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주님, 오늘도 낙심하지 않고 복음의 씨를 뿌리게 하옵소서. 즉시 열매가 맺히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의 시간을 믿고 기다리게 하옵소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에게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씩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오늘도 저를 추수꾼으로 부르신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의 고백이 제 입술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만남의 자리마다 복음의 씨를 심게 하옵소서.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사랑으로 다가가게 하시며 모든 만남을 주님께서 예비하신 추수의 현장으로 바꾸어 주옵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주님, 오늘도 빈손으로 올라가지만 주님과 함께 내려올 때에는 은혜의 열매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내 수고보다 크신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며 사람의 인정보다 주님의 미소로 만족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순종이 내일의 추수가 되게 하시며 모든 영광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아멘.